세 시 오십일 분. 한 시간 정도 더 있어야지 sun, sunset 일몰을 볼 수 있지. 한 시간 정도 갔다 와야 돼요. 여기서 한 시간 동안 계속 있을 수가 없네요. 올라갑니다. 오토바이는 저기다 주차시켜 놨어요. 뭐 조금 걷는데도 이렇게 힘드네. 모래, 모래인은 역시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나무들이 인사하는 것 같아요. <laughs> 나무들이 다들 특이하네. 아이고, 사람들이 sunset 일몰 보러 참 많이 모이네. 이건 미끄럼틀 타는 거 삼만 동. 아, 힘들어. 저기가 무이네. Sunset 보러 하나 둘 모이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RedSands 붉은 사막은 무이네에서 저녁 노을의 최고 명소입니다. 아프리카나 중동의 붉은 사막 같은 멋진 곳입니다. 멋진 곳 맞아요. 예. White Sands는 일출을 보기 위해서 주로 방문하는 곳이고요. Red Sands는 일몰을 보기 위해서 주로 방문합니다. 석양의 멋진 모습은 Fishing Village에 버금갑니다. Fishing Village.
한국 사람들 단체 티. 나트랑 I love 나트랑. 계속 올라오고 있어, 사람들. 아까보다 많아졌네. 미끄럼틀 장사.
오후 네 시 사십 분쯤 레드샌즈에 올라와서 저녁 노을을 보는 것이 레드샌즈의 묘미입니다. 묘미.
서서히 지기 시작해. 사람들이 엄청 왔습니다. 엄청 왔어요. 바람이 엄청 부네.
해가 천천히 지면서 모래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서서히 지고 있어.
한국 단체 관광객들 참 재밌게 놉니다. 재밌게 놀아.
음, 금방이네. 넘어간다. 해가 넘어간다. 해가 지금 지고 있습니다. 넘어간다. 해가 넘어가고 있어. 있어. 지고 있어. 해가 지고 있어.
드디어 해가 천천히 지고 있습니다. 일몰이여 멋지다.
해가 이제 들어갔어. 다섯 시 삼십삼 분에 다섯 시 삼십삼 분 다 내려가고 있어. 다 내려가고 있어. 무이네 성당, 화이트 샌드, 레드 샌드 갔다 오다가 길 옆에 있어서 들렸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음, 반짝반짝반짝 빛나네. 아이고, 어떻게 저렇게 다들 반짝반짝 빛나는지. 저녁 먹었던 집 다시 왔습니다.
사랑의 샘물 앞집 맛있어요, 이 집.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 토요일 my birthday입니다. 오늘 아침 나의 생일 조식입니다. 미역국은 없어요. 예.